어, 오늘은 이제 제대로 중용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그동안 중용 이십삼 장, 그리고 중용 이십이 장, 이십사 장, 그리고 십사 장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중용 일 장, 음, 천명지위성, 음, 솔성지위도, 수도지위교, 이렇게 나와 있는 내용을, 어, 제가 한번, 어, 설명을 좀 제 나름대로. 그러니까 저는 전문 학자가 아니에요. 저는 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반 사람이 중용을 어떻게 보는지 그냥 편하게 보시면 돼. 아주 편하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아, 저 사람은 중용을 저렇게 이해하고 있구나. 그렇게 봐주시는 게 저한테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찍는 이유도 제가 본 이 중용이 저처럼 이렇게 중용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설명해 주는데, 아, 좋은 말이긴 한데 잘 이해가 안 돼. 그러신 분이 있다면 그냥 제가 하는 걸 가볍게 보시고, 아, 그래, 저렇게 이해하면 좀 편하겠구나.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중용 일 장의 천명지위성, 아, 천명부터 나오니까 이제 기가 팍 죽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천명부터 쓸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거를 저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더니, 이 성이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성. 이 성이라고 하는 성품성자인데, 이거를 제대로 해석을 하지 못하면 한 발짝도 못 갈 것 같아서 저는 이걸 어떻게 생각했냐 그러면, 천명지위성, 하늘, 하늘이 명하기를 그 성이라고 했다. 뭐 이렇게 그 해석들 하시는데, 저는 이렇게 해석을 좀 해봐요. 제가 이걸 보면서 하면, 음, 하늘이 정해 주신 선하고 올바른 삶을 성이라 한다. 그러니까 이 성은 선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내 모습, 그걸 지켜가라고 하늘이 명하셨다. 그러면 솔성지위도는 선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 도겠죠. 그냥 그 길로 그렇게 선하고 올바른 길로 살아가는 것. 그러면 교는 뭘까요? 교는 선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닦음을 실천하는 것을 가르칩니다.
저는 이렇게 천명 지위성, 솔성 지위도, 수도 지위교 이 셋을 이렇게 어 그냥 저 나름대로 해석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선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럼 여기서 선하고 올바른 삶이란 게 도대체 무엇인지, 저는 어떻게 해서 이 말을 이렇게 만들어냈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저 나름대로 이 생각한 거를 말씀드리자면, 유교에서 우리가 말하는 중요한 부분은 이 인의 예지라고 하는 네 가지가 있어요. 이걸 사단이라 그러는데, 이 사단에서 벗어나는 것을 이제 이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인의 예지라고 하는 그 말이 뭐 이 측은지심, 뭐 수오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 음, 이것을 또 말하기도 하는데, 이 인의 예지를 바탕으로 해서 살아가는 모습, 그거를 이제 우리말로 해석하면 이 선하고 올바른 삶을 추구하고 살아가는 모습이 아닌가. 인의 예지를 바탕으로 해서. 그래서 인의 예지를 바탕으로 한 그런 선하고 올바른 삶을 성이라고 한다 라고 저는 이제 제 나름대로 그냥 어, 만들어 봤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보니까 뒤에 이제 나오는 이 도야자, 불가, 수유, 리야 뭐 이런 말들이 그냥 접목을 시켰어요. 저 나름대로. 선하고 올바른 삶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잠시 잠깐도 그 선하고 올바른 삶에서 벗어날 수가 없죠. 선하고 올바른 삶에서 벗어난다면 그거는 비도야라는 말은 그건 선하고 옳은 삶이 아니죠. 그러므로 개, 신, 호기, 소, 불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볼도자인데 이제 보지 않는, 못 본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여기에 또 같이 접목을 시켜서 해석을 해보니까 이렇더라고요. 선하고 올바른 삶을 추구하는 사람은 잠시도 선하고 올바른 삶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선하고 올바른 삶을 떠난 삶은 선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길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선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을 우리는 군자라고 하죠. 그 군자.
그 사람은 남이 보지 않는다고 해서 마음에서 경계하고 삼가하는 마음을 풀어놓지 않는 거예요. 남이 안 본다고 해서 막 살지 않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 탐진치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불교에서는. 근데 이제 유교에서는 뭐, 어, 여색이라든지 아니면 혈기왕성한 거라든지 탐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 사단으로 컨트롤해야 된다 그러는데, 이 남이 보지 않는 상태라 하더라도 이 항상 경계하는 그러한, 어, 마음으로 삼가하면서 살아가야 되고, 여기에 이제 문이 있어요. 이게 불문이라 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이게 저는 이렇게 봤어요. 이 두려워하고 겁나, 겁내하고 두려워해야 되는데, 뭘 겁내하고 두려워해야 된다 그러면 남이 듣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의 말과 행동이 겁내하고 두려워하는 그러한 삶, 그것이 뭐예요? 선을 추구하면서 올바르게 살아가는 사람의 행실 아닌가. 그래서 천명 지위성, 솔성 지위도, 수도 지위교 하는 것이 음, 여기에 다 저는 녹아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해석을 해봤습니다. 다음으로 음, 이게 이제, 이제 보면 음, 이 막견호은, 막현호미, 고군자, 신기독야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중용에 대해서 공부를 안 했을 때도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였어요. 이게 뭐냐면 신독이라는 말이 있어요. 신독. 혼자 있을 적에 오히려 더 조심하고 삼가해야 된다. 그걸 이제 신독이라고 하는, 뭐 일반 다른 데서도 많이 쓰는 말이더라고요. 신독이라는 말이. 혼자 있을 때 오히려 삼가하고 조심해라. 왜 그러냐 그러면 이 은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게 은이, 이 그 은폐하다 할 적에 그런 은이에요. 근데 이 은이, 제가 오늘 설명하라고 하면 이렇게 설명을 할 것 같아요. 그 선하지 않고 올바르지 않은 행실은 숨기려 하면 더 잘 드러나고, 그리고 막현 홈이 축소하여 작게 하려는 것이 더 잘 나타난다. 그러므로 선하고 올바른 삶을 사는 군자는 이 선하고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는 홀로 있다고 생각될 때 더욱 삼가하고 조심해야 됩니다. 라고 그렇게 이 부분을 제가 어, 뭐 예전부터 이 신독 때문에 여러분 어, 생각을 해왔던 부분이라 저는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그리고 어, 이제 뒤에 이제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는데 그건 한 번 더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우리들이 해석할 적에 어려움이 있었던 부분이 뭐냐면 희로애락 지미발 위지중, 희로애락이 발현되지 않았은, 않은 것을 우리를 말하기를 중이라 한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해놨어요. 그냥 책에 보면. 응? 희로애락이 이렇게 발현되지 않은 것을 우린 중이라 한다. 해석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해봤어요. 자, 선하고 올바른 그러한 삶을 사는 군자의 삶 속에 기쁨, 화남, 슬픔, 즐거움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는 것. 이걸 우리는 이제 평상심이라 그러죠. 이것을 우리는 중이라 한다라고 해석을 했어요. 선하고 올바른 삶을 사는 군자의 삶 속에 기쁨, 화남, 슬픔, 즐거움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는 평상심을 유지할 때 그것을 중이라고 말한다. 그러면 발이 개중절 위지화 이렇게 어, 쓴 거는 뭐냐 그러면, 자, 평상심을 가지고 마음을 밖으로 드러내지 않는 것을 중이라고 하지만 밖으로 드러나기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밖으로 드러났을 적에 선하고 올바른 삶을 추구하는 군자가 기쁘고 화나고 슬프고 즐거움을 밖으로 드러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죠. 모두 다 인의 예지 사단에 의하여 절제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화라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 자기의 어떤 감정 표현을 이 인의 예지에 맞추어서 절제해서 표현을 했다는 거죠. 그렇게 표현을 하니까 중야자, 자기의 이 평상심을 유지하면서 마음을 드러내지 않고 있을 때의 모습, 중야자 천하지 대본야. 다시 얘기하면 선하고 올바른 삶으로 드러나지 않는, 마음 표출을 하지 않는 평상심을 유지한 그러한 이 중야자, 그러한 사람은 세상의 커다란 근본인 거죠. 본을 딱 잡고 있는 거죠. 이 평상심을 유지하는 것을 근본으로 한다는 거죠. 화야자라는 천하지 달도야라고 하는 거는 아까 요 위에서 화에 대한 거 있죠. 자, 기쁘고 화나고 슬프고 즐거운 것을 밖으로 표출하는데 그것을 인의 예지에 맞춰서 표출을 하게 됐을 때 그거는 뭐예요? 이 평상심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래도 뭔가 실천을 해야 될 적에 내가 실천하고자 하는 것을 인의 예지에 맞춰서 실천을 하니 세상에 통하지 않는 게 없더라는 거죠. 다 통하더라. 그래서 달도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평상심을 바탕으로 해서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바탕으로 해서 실천적인 삶을 인의 예지에 맞춰서 살아가는 그 삶, 어? 그게 중화다라고 이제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이제 한 줄 남았는데 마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중용의 이제 맨 마지막 구절에 이제 일 장의 마지막 구절에 이제 나오는 이 치중화. 이 치중화는 이게 이제 이를 치처니까 이 중과 화가 이제 이루어졌을 때라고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 궁극에 아주 선하고 올바른 삶을 실현하면서 평상심과 인의예지를 바탕으로 한다면 온 세상, 그러니까 천지니까 세상이죠. 세상이 뭐예요? 이 제자리를 잡는다는 거죠. 안정이 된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온 세상이 이 제자리를 찾게 되고 만물은 잘 자라게 되겠죠.
안정이 돼 있으니까, 응? 세상이 천지가 제자리를 딱 잡게 됐으니 만물은 뭐 저절로 잘 자라게 되는 거죠. 이게 제가 본 중용 일 장입니다. 그리고 중용 일 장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을 음, 저같이 이렇게 중용에 <laughs> 나와 있는 그 내용으로 따져본다면 곤지, 예? 진짜 어렵게 조금 조금 조금씩 공부해가지고 익힌 사람, 이런 어, 평범하고 보통스러운 사람이 바라보는 중용 어, 일 장을 어, 아, 저 사람은 저렇게 보는구나 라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걸 뭐 해서 아, 나는 이렇게 뭐 해석을 하고 뭐 이렇게 깨달았어 보다는 그냥 열심히 보다 보니까 아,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같이 공감이 된다면 어, 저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어렵사리 어, 중용 일 장을 한번 제 나름대로 해석도 하고 어, 또 이런 걸 해야지 공부를 하려고 하는 그런 의욕도 생기지 않겠습니까? 다음에 중용 이십 장 어, 약 한 칠백팔십 자 정도 되는데 음, 그거를 제가 열심히 또 어? 물론 뭐 공부를 전에도 안 한 건 아니지만 이런 계기로 해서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공감이 갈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설명을 할 수 있다면 어, 저도 참 행복해질 것 같습니다. 자, 이상입니다.